오늘 첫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톈진 브리지스톤 중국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국 리그에서 6번이나 우승을 차지한 강팀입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리그 시즌에 19승 3패로 우승을 했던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서브로 두 팀의 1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흥국생명의 공격인데요. 한송이, 자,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첫 득점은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 텐진의 서브, 리시브 잘 넣었습니다. 직선타!
좋습니다.
황연주.
일단은 지금처럼 주예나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자신 있는 공격이 필요합니다.
네.
높이가 있다 하더라도 빠르게 움직이면 그 기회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자, 아직까지는 이효희 세터가 왼쪽에 주예나 오른쪽에 황연주 선수를 잘 살리는 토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황연주의 서브 득점!
그렇습니다. 네.
서브가 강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빠르기도 하고 또 변화가 아주 많기 때문에 리시브하는 선수들로서는 상당히 곤욕스러운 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리그 때도 25개의 서브 득점을 기록하면서 황연주가 서브 부문 4위에 올랐던 선수인데 말이죠. 서브 득점이 나왔고요. 지금도 득점입니다.
네.
연속 득점에 황연주. 아, 지금도 뚝 떨어지는 좋은 서브를 구사했네요.
그렇습니다. 왕리 선수와 리산 선수가 텐진에서 가장 나이 많은 선수들인데 이 두 선수들을 상대로 2득점을 빼앗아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리베로 유니폼을 입고 있던 리시안이 허리가 좀 좋지 않기 때문에 리시안 쪽으로 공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왼쪽에 강타 연결 수비하고 있는 황연주. 2단 연결. 자, 주예나 오픈인데요. 때려야죠.
네, 그렇습니다.
득점입니다. 연속 득점에 흥국생명. 조상희. 자, 이동하죠. 대각 공격.
좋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격이 나왔네요.
네네. 그 서브 리시브를 할 때 저 선수들이 신장도 있고 체중이 있기 때문에 서브에 대한 무게감이 다릅니다.
그렇죠.
몸으로 받쳐준다는 생각을 가지고 서브 리시브에 가담이 돼야 됩니다.
네. 배효진 2단 연결. 자, 길게 뽑아줍니다. 강타로 득점 추가하고 있는 황연주 나이스 플레이.
좋습니다. 어차피 블로킹 위로 가는 거는 힘들기 때문에 사이를 노린다든가 아니면 안테나 가까이에서 블로킹을 이용하는 공격이 적중이 돼야 되겠습니다.
네. 자, 16대 19로 석점까지 좁히고 있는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인데 왕보첸 감독이 또 작전 시간을 요청을 하고 있죠.
네.
분위기를 끊겠다는 그런 감독의 의중입니다. 자, 지금은 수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후위 공격 황연주. 황연주가 후위 공격을 좀 더 많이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전위에서 김지혜 선수의 공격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김지혜 선수가 개인 시간차보다는 아주 빠르게 떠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네. 양지의 서버. 자, 시간차! 이런 공격이 좀 더 많이 나와줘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택 커버. 자, 그리고 약간 낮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뚫었습니다.
네.
황연주의 멋진 공격이 터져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후위 공격이 꼭 있어야 될 이유를 바로 보여줬습니다.
네.
뭐 가운데 센터는 공격할 수 없는 위치고요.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양나란의 서브. 자, 중앙에서 수비하고 있는, 그러나 터치아웃.
네, 그렇습니다. 이호희 세터 잘 판단을 했습니다.
황연주의 공격. 황연주는 오늘 경기 9득점. 오늘 3득점이 블로킹 1득점, 서브가 2득점인데 연속 서브에이스를 기록하는 배효진. 지금 좋았어요.
<laughs>
오늘 서브 3개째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또 이럴 때는 선수들이 긴장하기 때문에 어떤 빠른 공격 서브보다는 변화도 줘도 괜찮습니다.
양재 선수와 왕리 선수가 서브 각각 2개, 1개, 3개를 하고 있는데 혼자만 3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떴습니다.
자, 리시브했습니다. 그리고 황연주 빈자리 대각선 잘 골랐습니다.
네. 저희가 확실히 보이진 않을 수도 있지만 우즈리 세터 뭐 연결을 아주 매끄럽게 해줬어요.
자, 이제서야 흥국생명이 분위기를 뺏어왔네요. 16대 11로 5점을 앞서 있는 흥국생명 핑크 스파이더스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입니다. 이렇게만 경기를 풀어준다면 2세트는 충분히 흥국생명이 텐진을 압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가능한데요. 득점! 서브 에이스를 만들고 있는 황연주, 꽃사슴 황연주.
전혀 <laughs> 그렇습니다. 텐진 선수를 상대로 전혀 위축되지 않고 흥국생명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팀 서브 득점이 7개를 기록하고 있는 흥국생명 핑크 스파이더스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텐진 팀은 4개에 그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서브를 황연주가 넣습니다. 왼손 서브 득점입니다. 연속 에이스.
웬일입니까? 지금 중국 선수들이 상대 흥국 선수들의 볼에 대한 구실이 아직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파악이 안 될 때 좀 더 강한 서브를 내야 돼요.
네. <laughs>
황연주의 서브, 이번에는 리산 다이렉트. 지금은 신장면에서 좀 달렸습니다.
네. 주애나 선수가 늦었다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때리기보다는 또 플레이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네.
하나 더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중앙에서 왕난한, 또 커버 안 됐네요. 자, 이런 모습은 좀 아쉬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강타를 줘서 점수를 주면 아쉬운 면이 없는데 연타 뭐 어쩔 수 없이 넘긴 볼에서 수비를 받지 못하면 바로 상승세가 꺾어집니다.
예. 워칭의 서브, 돌려치는 서브, 이효희 후위 공격, 강한 공격이죠.
네. 아, 오늘의 승부처입니다.
자, 22대 20을 만드는 황연주의 후위 공격.
네. 다행인 것은 지금 황연주 선수가 전위에 와 있기 때문에 한송이 선수와 분담해서 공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아, 좋습니다.
수비가 닿습니다. 주예나 그리고 황연주. 자, 슬라이딩 디그. 그리고 자, 왕리 연타죠. 받을 수 있습니다. 속으면 안 돼요. 그리고 뽑아듭니다.
네.
성공. 24대 20을 만드는 황연주의 나이스 플레이.
그렇습니다. 아, 머리를 쓰고 또 힘을 이용해서 공격을 해주고 있는데.
언더토스였는데 가운데로 파고들면서 네, 24대 20.
네. 그렇습니다. 의도적인 터치아웃이에요.
서브거는 이효희 약간 그대로 서브 에이스를 기록하면서 2세트는 흥국생명이 잡았습니다. 25대 20으로 5점 차이로 앞섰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공격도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그중에 하나는 가장 서브가 바로 적중을 했습니다.
자, 5대 1입니다. 넉점 차이로 앞서고 있는 텐진. 리시브 잘 됐습니다. 지금은 시간차 공격으로 분위기를 끊고 있는 황연주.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이렇게 공격이 나와줘야지만이 사실 주예나 선수의 신장으로서는 정면 대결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늘 경기 14득점의 황연주 선수입니다.
그 흥국생명이 틀림없는 것은 그 김지혜 선수의 공격이 살아나야지만이 마지막 경기가 잘할 수 있어요.
그럼요. 넘어왔는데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집중력이 좀 무너지고 있는 흥국생명인데요. 지금은 조상희가 받았어야죠.
네네. 물론 전위에서 처리를 해줘야 되지만 뒤에 있는 선수는 보이지 않습니까?
네.
뒤에서 제2의 커버가 필요하죠.
자, 10대 3입니다. 7점 차이. 이효희. 자, 뒤로 이동합니다. 블로킹 맞고 리샨 그리고 강타 연결. 아, 힘 있는데요. 천리 황연주 손 맞추고 득점 추가.
아, 좋습니다. 역시 뭐 이름값을 하고 있는 황연주 선수네요.
네. 자, 4대 10을 만들었습니다. 6점 차이. 자, 지난 경기 때도 24득점을 기록하면서 득점 부문 8위에 올라와 있는 황연주인데요. 오늘도 많은 점수예요. 떨어지는 서브. 자, 우주리의 멋진 수비.
네.
빨랐죠. 빠른 공격. 한 타이밍 빠른 공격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토스 하더라도 아주 정확도가 높았기 때문에 황연주 선수가 마음 놓고 코스를 요리할 수 있었죠.
네.
네, 좋습니다.
조상희. 이효희. 시간차 성공.
네, 좋습니다. 멋진.
오래간만에 화끈한 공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효희 세타 좋은 볼을 만들어냈네요.
오늘 황연주는 18득점 기록하면서 양팀 가운데 가장 많은 득점. 지금 흥국생명과 텐진 브리지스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중앙 공격이 텐진이 많고, 자, 반대로 흥국생명은 중앙 공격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효희, 황연주 득점.
지금 황연주 선수가 공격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중앙에서 합의 한 세트에 두 선수가 4득점만 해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워낙에 지금 가운데서 공격이 없는 상태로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공중에 그만큼 볼이 오랫동안 떠 있다는 그런 소리가 되겠죠.
오래 떠 있죠. 네.
왼손 공격 성공입니다. 황연주. 자, 수비만 탄다면 황연주 쪽에 공이 올까요? 황연주인데요. 자, 강타 안쪽 꽂혔습니다.
네, 길게 잘 노렸어요.
아, 이거 정말 중요했어요.
노려냈습니다. 네.
중요한 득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이번 득점이 들어가지 않았더라면은 점수 차이 좀 많이 벌어지는 건데요.
네, 더군다나 서브 리시브가 아주 안 좋은 상태에서 겨우 올라가는 볼 아닙니까?
네. 자, 우주리도 지금 플랫 서브가 대단히 좋죠.
네.
우주리의 플랫 서브. 자, 길게 봤어요.
들어왔어요. 네.
에이스예요. 득점입니다. 따라갑니다.
그렇습니다. 플러스 서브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오버핸드 서브의 차이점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스피드와 변화구죠.
네. 자, 마지막에 뚝 떨어지는 서브를 구사하고 있는 우주리 선수인데요.
네.
서브가 좋다고 설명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줘도 돼요. 득점입니다. 연속 득점 따라붙습니다. 21대 22. 나이스 플레이.
세계 배구의 흐름을 봐서도 지금은 무조건 사실 강타가 아니고 빠르기와 변화구 또 강길이 짧고 긴 거에 변화가 있다고 하니까 지금도 우주리 세타 잘 노렸습니다.
그럼요. 자, 서브 잘 들어왔습니다. 시간차 따라붙습니다. 끈질기게 따라붙는 황연주 시간차. 23대 24. 아,
이제 하나의 수비 싸움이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손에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25대 23으로 중국의 텐진 브리지스톤이 세트스코어 3대 1로 흥국생명을 잡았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처음 시작할 때 그 중국 선수들의 높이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가 관건이라고 했는데 역시 공격이 약한 흥국생명을 상대로 높은 블로킹의 위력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자, 마지막에 끝까지 따라붙어 봤습니다만 인천 흥국생명 핑크 스파이더스가 사실 중앙공격수를 빼고 경기를 한 셈이라 마찬가지였죠.
네. 그렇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